그러니까 갓블럭입니다. 연, 연속된 방송에 너무 힘드네요.
아이고.
제가 편집해드리죠.
우리 지금 세 시간 사십 분 정도.
아 진짜 왜 와, 아니 와이파이가 떠야 제가 하든지 말든지 하는데. 어 됐다.
원래 이 방송 조금만 찍는 건데 갑자기 배틀이 시작돼서.
그러니까 쓸데없는 배틀
급 많음. 이거 좀 타봐도 돼요?
안 돼요.
네.
아이씨. 어, 응. 급 렉이 걸렸어.
이씨. 오 안돼! 안돼! 오 와가지고 아니구나, 백업이구나. 괜히 놀랐네. 뭔가 부서지는 느낌이 들었는데 기분 탓이겠지. 위에서 누가 와가지고 부셨는 게.
여기.
점프맵?
음, 음.
아
당신 집이나 가시지. 왜 남의 집 침범,
아, 여기다가 뭐 재미있는 거 하면 안 될까?
그러니까 왜 집 주고 왜 집을
집 죽어?
아니 집을 왜 털려 하세요?
남의 집.
헤헤시 아니에요. 이거는
그거.
법원에 가서 신고할 거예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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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
마크 법원
마크 공원 없어.
만들면 되지.
아, 맞다.
거기에서 진짜 판사랑 어, 변호사가 막 막하고.
아니야, 아니야, 그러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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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.
내가 골렘한, 내가 골렘님한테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팔이 다쳤어요.
괜찮, 괜찮아요. 많이 놀랐죠?
아니요.
아니요.
지금 그런 거 안 되죠.
뭐, 목이 물린 것 같아. 진짜 부었어.
제가 그거 장수원 연예인님이 하신 건데 그거를 지금
맞아, 맞아. 주사위!
난 누가 했는지도 몰랐는데.
주사위, 주사위. 주사위. 와, 빛난다, 빛나. 꽝, 멋져.
이번이 마지막 완결하죠.
네.
자, 그럼 다. 지금으로부터?
타이머 치시려는 거예요 혹시?
설마 타이머?
응, 응.
<gasps> 나 이거 그냥 안 해야지. 여기는 그냥 디테일을 위해서.
일 분 동안 되겠습니다.
아 일 분 너무하죠.
음, 장난이에요.
주, 사, 이.
삼 분 주죠.
여기다가 그걸 그거 만들어야겠다.
삼 분 후엔 방송 좀 끝냅시다.
죄송합니다.
갑자기 이님이 배틀 신청을 해가지고 안 돼! 또 용암 붙었어.
배틀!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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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붙어줬어요.
주, 사위 됐어요.
왜 이렇게 많이 붙지?
주사위 됐어요.
여기 차단해놔야겠다.
어,
그니까 그 용암을 거기에 왜 만들어놔서.
내가 센사이언님 그것을 만들어드리죠.
그거. 그것이 뭔가 하네.
좋은 거. 안 돼!
그리고, 맞다!
회로 망했다.
응?
응?
이게 뭐야?
어! 돌렸다! 돌렸다! 돌렸어! 돌렸어!
아, 망했다.
양 돌렸어!
안 돼! 야, 이거 무슨 타워도 아니고. 빰빰빠바 회로 만든 내가 바보야.
바보. 바보.
환상의 바보.
다른 유튜버를 지금 바보라고 욕을 하고 있습니다.
죄송합니다.
이거는 어머니 처벌할 죄로
아, 근데 이 정도면 화이자.
메가골렘님의 사지를 잘라 동문선 앞에 걸어놓은 다음에 왕권의 위험함을 보여주셔야 함.
이거는, 이건 드립인데?
뭐, 잠시만.
그러니까.
아,
아, 진짜 작작 좀 침범하세요.
나 그냥 들어, 들어가서 왔다 한 거야.
메가골렘님.
하지 마삼.
메가골렘님, 하늘을 날아서 우리 집 좀 구경시켜주세요.
니가 뭔데?
여기가 바로 제 집인데요. 집이라기보다는 저희 컵이죠.
음. 그럼 반대쪽은 어떻게 되고 있나 상황 좀 봅시다.
이걸, 네. 반대쪽은 저 제 집이었어요. 방금 이 사람이 뭔가가 나한테 한 것 같은데.
방금 집 구경할.
안 했음. 님이야말로 작작 좀 들어오세요.
아, 죄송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딱 손잡이까지 아기자기하게 조그맣게 에스프레소 같은 거 먹을 때 쓰는 그런 머그컵으로 했습니다.
갑자기 아부하는 듯.
응,
신상현님, 말할 게 있는데,
자, 여기 딱 뒤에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응, 응,
막 친분이나 그런 거 상관 쓰지 말고 디테일을 표현하세요.
응, 응.
맞아요.
진짜 막, 막 친구라고 막 이겼다고 하지 말고. 저 그런 사람 진짜 싫어요.
예, 그리고, 그리고 이거를 딱 타고
솔직히 둘 다 친한데요?
그래도,
내려가시면은 이렇게 다 됩니다. 이렇게, 오, 이렇게 오게 되는데, 네, 네, 네.
야, 벌써 시작이야? 야, 나 그 시간에 만들겠다, 차라리.
나 다 만들었는데.
아, 그래요?
<laughs> 응, 응.
다 만들었거든.
소박하게 지었어요.
소박하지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.
거의 십 분 전 다 만들었다는.
죄송합니다. 한번.